복구 매직앤 웨이브펌입니다. 수분 건조증도 심하고 부스스한 곱슬이 심한 모발입니다. 염색을 자주 하시는 모발, 기장은 많이 자르지 않고 펌을 하고 싶어 하시네요. 샴푸 질감이 너무 안 좋은 상태라 밸런스와 보습으로 사전 작업하고 전처리 시술하며 진행하였습니다. 곱슬이 강하기에 모질에 맞는 약 조절이 중요하겠죠. 습식 매직 후 세팅 이십오 호로 자연스럽고 글램한 컬로 디자인하였습니다. 보습 중화로 건조함을 줄여드렸습니다. 마무리 후 말릴수록 컬이 자연스럽게 살아나는 열펌, 손질이 편한 이유입니다. 홈케어만 잘해주면 모질의 유지력은 좋아집니다. 감사합니다.